달라고 하고.
아, 소감을 그렇게 얘기를 할까요?
일본말로 한번 해봐요.
아, 그래요? 근데 생중계는 일본어로 모르는데.
재진이 형 때문에 이제 글로벌하게 갈 수 있겠는데요?
글로벌 일본만 갈 것 같은데요?
아, 또.
아, 잘하잖아요.
아, 또やっていったらいいかな。
한번 해주세요.
こういうに、会ってから、会って、
야, 뭐 버퍼링이야? <laughs> 아니, 일본말이 원래 그렇게 딱딱딱딱 버퍼링이 걸려? 원래 이렇게 받침도 없어서 되게 흐른, 매끄럽게 잘하지 않나?
아, 분명히 이렇게 매끄럽게 잘했는데.
일본말로 하려니까 떨려서 그러네요. 뭐 어떤 말을 하지?
간단하게 해봐요. 오늘 뭐 이렇게 다 같이 해서 떨렸지만 뭐 되게 재밌고 좋은 추억이었다. 뭐 이런 거 일본말로 해봐요.
그런 건 일본말로 모르는데.
진짜 일본어를 한 4, 5년 했잖아요.
6년 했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6년, 아, 그 뭐,
아, 예.
반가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はい、こんなにこういうに会ってから、嬉しかったです。
<laughs>
楽しんで、なんか、なんとかあるかなと、どうやって言ったら、ファンたちが、
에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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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또,
아니, 에또는 우리가,
에또,
아니, 에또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, 아, 또, 그리고 뭐 그거예요?
에또. 아, 왜 또죠?
뭐, 이런 느낌.
왜 또?
왜 또,
왜 또 자꾸 시키냐는
또 나한테
그러니까 또,
거예요?
시키냐.
뭐 고맙고, 또,
아, 근데 일본어 배울 때 에또라는 말은 안 배웠는데, 예.
에또는 일본말이긴 해요?
아니죠.
에또는 일본말이 아니라고?
예.
그 말을 제일 많이 했는데? <laughs>
그러니까 에는 일본말이고, 히라가나라고 또는 한국말이에요.
그 있잖아요.
아, 진짜?
미국에서 오래 사신 분들, 이렇게 약간 한국말 섞어서 하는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. 영어 했다, 한국말 했다, 약간 그런 거.
그러니까 후라이드 샌드위치.
에또가 이런 거 아니에요? 이런 거, 이런 거잖아요. 이런 거.
아, 나 왜 또가 진짜 일본말인 줄 알았는데.
어는 그냥 어 해도 되는 거 아니야, 한국말로? 어도 일본말이 있어?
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는 거죠. 에또, 우리 한국 사람들, 이렇게 하는 것처럼.
아, 그럴 땐 난다케라고 하죠. 난다케.
난다게.
뭐였지라고 이제 떠올릴 때, 기억이 잘 안 날 때,
난답게.
난다케라고 하는데, 이제 에또는 한국말이고, <laughs> 뒤에 또만 한국말이에요. 일본말 아니고 전부 다.
그래요.
잘하네.
아.
일본말 잘해.
진출할 수 있겠다?
예, 젝스키스의 일본 활동을 책임지게 됐습니다. 제가. 기대해주세요. 일본 활동도.
자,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좀 합시다, 이제.